어산불영설화. 1180년에 창건된 만어사의 옛터에 관한 설화. 삼국유사 권 3 탑상편 제4 어산불영조에 수록되어 있다. 줄거리는 다음과 같다. 만어사는 자성산 또는 아야사산이라고도 하였으며 그 이웃에는 아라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다. 옛날 하늘로부터 알이 해변으로 내려와 사람이 되어 다스렸는데 이 사람이 수로왕이다. 이 당시에 나라 안에 옥지라는 연못이 있고 못 속에는 악독한 용이 살았다. 만어산에는 5명의 나잘려주 공일이 있어 서로 왕래하고 교접하기 때문에 때때로 번개가 치고 비가 내려 4년 동안이나 오곡이 잘되지 않았다. 왕이 주문으로 금할 수 없어 머리를 조아리고 부처에게 설법을 청하였더니 그 뒤 나잘려들이 오계를 받고 나서 폐해가 없어졌다. 이에 동해의 어령들이 마침내 이 굴 속에 가득 찬 돌로 변하여 제각기 종소리를 내었다. 이 설화는 우리나라의 불교가 전래된 때보다 3세기 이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금관성 파사 석탑 이야기에서 이 탑을 허황후가 올 때 배에 싣고 왔으나 금관국에 아직 불법이 없어서 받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통해서도 역사적 사실과는 거리가 먼 훨씬 후대에 형성된 이야기라 할 것이다. 이 설화는 일연이 뒤에 첨부한 설명에서 지적한 대로 불경에 나오는 북천축가라국 불영의 이야기에서 옮겨온 것이다. 고려의 승려 보림이 북천축 가라국 이야기와 부합되는 만어사의 몇 가지 사실을 세 가지로 요약하여 왕에게 아뢰었다. 그 내용으로는 1. 여기에 옥지와 동용의 이야기가 있고 2. 강변에서 구름이 나와 산정에 이르면 음악 소리가 들리고 3. 반석이 있고 물이 항상 괴어있으며 이곳이 부처의 가사를 세탁하던 곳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일연 자신도 직접 답사해본 결과 두 가지 부합점을 발견하였다고 말하고 있다. 이에 따라 북천축의 가라국에 나오는 지역과 유사한 점이 있는 듯하다. 그렇다면 이 설화는 불교가 전래되어 불경을 깊이 이해하고 이 지방과 부합하는 점을 발견한 이후에 설화가 형성되었다고 보아야 한다. 또한 수로왕을 부처와 연관시키고 부처의 도움을 청하였다는 점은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다. 첫째, 불교의 도움에 의하여 나라가 다스려진다는 불국일체 사상의 표현으로 볼 수 있다. 둘째, 불교 설화가 건국 설화를 밀어내는 과정을 보여주는 자료라고 볼 수도 있다.
전자의 견해로 볼 경우 이 설화는 불경과 부합되는 지역을 발견하고 우리나라에 구성하여 불심을 고취해보려는 의지로 해석할 수 있다. 후자의 견해로 볼 경우는 가락국의 수로왕이 어쩔 도리가 없어 고민하던 일을 부처가 해결해 주었다고 하여 부처의 우위를 입증하고자 한 것이라 할 수 있다. 출처 한국민족문화대백과 사전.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